김대중 교육감이 취임 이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김 교육감은 주민직선 사 기 교육감으로 선출돼 전남형 교육 대전환을 교육 목표로 설정하고 주력해왔습니다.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의 성과를 토대로
이날 김 교육감은 지난 이 년의 성과를 모아 학교 현장에서부터 대전환을 실현하겠다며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에서 구현했던 교육수업 대전환을 이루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김 교육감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교사와 학생이 상상하고 희망하는 수업이 가능하도록 한다는 구상과 아이 키우기 좋은 전남교육 실현을 위한 공생교육정책도 더욱 강화시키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금껏 변방으로 불리우던 전남교육은 이천이십사 대한민국 글로컬 미래교육 박람회의 성과를 토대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케이에듀의 선두주자로 발돋움하여 새로운 백 년을 이끌어갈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전남에서 태어나 전남에서 꿈을 키워 세계와 함께 살아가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더욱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김대중 교육감은 우리에게 닥친 학령인구 감소, 기후변화 위기, 교육 격차 문제도 공생의 가치를 인식하고 인간과 자연의 공생 에이아이를 비롯한 지역을 살리는 로컬 공생으로 전남의 아이들을 미래 인재로 키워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JBC 뉴스 염주연입니다.